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 앞에 ACER Iconia M10 있습니다. 이 기기의 배경화면을 변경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그럼 설정을 열어보는 것부터 시작해볼게요. 여기서 스크롤을 내려서 배경화면을 찾아야 해요. 여기서 배경화면을 선택할 수 있는 몇 가지 항목이 있어요. 그래서 라이브 배경화면, 구글 포토, 즉 우리 갤러리와 미리 설치된 배경화면이 있어요. 그럼 이 옵션을 선택해 볼게요. 하지만 보시다시피 여기에는 현재 적용된 하나의 미리 설치된 배경화면만 있어요. 그럼 제 사진으로 들어가 볼게요. 이 섹션에서도 할 수 있고 제가 다운로드한 것을 찾을 수 있어요. 그럼 탭해 볼게요. 말씀드린 것처럼 보시다시피 이렇게 표시될 거예요. 그러니까 전체 화면에 나타날 거예요. 배경화면 설정을 탭하세요. 어디에 설정할지 결정하세요. 홈 화면, 잠금 화면 둘 다 설정 가능해요. 저는 둘 다 선택할게요. 그럼 탭해 볼게요. 이제 돌아갈 수 있어요. 보시다시피 배경화면이 성공적으로 설정되었습니다. 좋아요. 그게 전부입니다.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래요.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남겨주세요.